왜 거기서 와? 아니야, 왜 거기서 와? 너 어디 갔다 와? 어디 갔다 온 거야?
아니, 나 탄천 이제 쭉 걸어서 오면은
이제 가려고.
여기 정말 연천지 안 와봤지?
어.
어, 근데 한 번 와봤어?
한 번 와봤어, 한 번. 어.
그래가지고 진짜 신나게 막 직진하고 있었는데 KFC가 안 나오는 거야, 죽어도. KFC가 나와야 되는데, 어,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어. 어. 저기가 탄천이야?
여기 탄천. 이렇게.
탄천 벚꽃 쫙 피지 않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봄에 와야지.
어.
입문해야겠다.
그러니까. 최준?
최준 준며든너. 네.
언니 소개팅해.
염색했었어? 초록색으로. 누구랑 소개팅해?
비대면 소개팅해.
누구랑 소개팅? <laughs> 뭐야?
보자, 보자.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디테일해? 어?
안녕하세요.
어, 예쁘다.
어, 이쁘다. 최준이라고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말아요. 사랑이 공격적이니까. 표현을 아끼죠.
사랑이 너무.
사랑할 땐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공격적이죠.
아, 웃겨.
그렇다고 위험한 사람 아니니까 귀여워.
예.
그냥 대답해줘.
바보.
바보.
뭐야, 바리스타 컨셉인가?
이쁘죠?
카페 사장이야.
카페 사장이야?
어.
카페를 운영해요.
아우, 나 카메라 좀 많이 안 쳐다봤으면 좋겠어.
어떤 거 좋아해요?
나 라떼라고 진짜 말할 뻔했어.
카페 좋아하는구나. I love you.
야, 이거를 자기가 혼자 이렇게 찍었다는 거 아니야?
빨리 알려. 언니 이거 8분 동안이야.
부끄러워하지 말아요.
8분 동안에 혼자서.
아, 진짜로?
사랑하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잖아.
아, 대박이네, 이거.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아마.
아, 웃겨.
나랑
산악회도 웃기던데.
산악회 엄청 웃기더라.
뭐?
<laughs>
산악회?
산악회 피식대학에서 여러 가지 그게 있어.
식빵도 있어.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온 거야?
부드러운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과
어.
유튜브 채널 이름이
씁쓸한 커피를
어,
피식대학이야?
좋아하는 사람.
피식대학.
아, 나 봐야 되겠다.
나 너무 기대된다. 원래 사랑은 맞춰가는 거라잖아. 오히려 다른 사람이 난 더 좋아.
아, 너무 싫어.
그래야
아니 이게 싫은데 스며든다고.
맞아, 스며들어.
어, 스며든다고.
언니 집 가서 맨날 보는 거 아니야?
언니 볼 거.
어, 나 볼 것 같아. 나 구독하려고. 뭐 먹고 있는데?
율무 보고 싶다, 율무.
아, 우리 율무 엄청 커.
율무 엄청 크더라 언니.
율무.
율무 엄청 크더라. 언니 몸통만 해.
엄청 커. 얘네. <laughs> 내가 안고 있는 사진 봤지? 내 얼굴보다 걔 얼굴 더 커.
어, 진짜.
엄청 커.
8kg야, 8kg. 걔네 부모님하고 형제들 다 4kg. 그래서 우리
두 배네?
왜 이렇게 커?
더 크는 거야? 한번 찍어볼게.
찍었어 동영상도?
어, 찍었어.
언제 찍었어?
아까 너네 사진 찍을 때.
맛있지?
뭐야, 이거?
갈비.
고깃집에서 구워 먹는 그 맛 나.
진짜?
응.
언니 뭐 없어?
그런 거 좀 그만 물어봐. 맨날 없으니까. 아유, 정말.
아니 비리면 돼.
어?
기대면
아, 준이랑?
괜찮아. 응.
집에서
해달은 나도 옛날에 했는데 근데 이거 계속 사이클 돌지 않아?
너 사이즈 돌아.
맞아, 맞아.
해달 했다가 다시 갑자기 이런 때가 와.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다시 해달해.
맞아. 맞아, 맞아.
아, 너 그렇게 좋은데 혼자 갔니?
그러니까 왜 혼자 가?
형 좋아하는구나. 맨날 혼자 하면서.
나랑 지용이가 이렇게 또 밑에가 똑같아가지고 사실.
내가 들게 그럼. 잠깐만. 안녕. 깔끔하로.
어, 잘라, 잘라.
아, 이거 아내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준비된 유튜버야, 이분도.
아, 너네가 더 잘하네.
본건 있어, 진짜.
정말 본 건 많아.
우리 이런 거 해주잖아, 이렇게.
뭘?
이거 어떻게?
제품 뒤에다가.
그거 꼭 하더라.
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먹는 거 같고.
한 2년, 3년 전부터 아예 꽃 들어가 있는 거 쳐다도 안 봐. 그냥 아무것도 안 봐.
블랙 이런 거?
벌레?
블랙.
어. <laughs> 미안. 진짜 안 좋아서 그래.
뚫어. <laughs> 그니까.
매일 이해가 안 가. 지용이가 자기 아싸라 그러는 거야.
그니까.
맞아요.
그게 어떻게 아싸야?
너 뭐가 왔어요?
진짜 맞아요.
<laughs> 나랑 지연이가 아싸지.
나 언니
아, 난 결혼하고 싶은데 할 사람이 없네.
근데 다영이랑 해.
그렇지 않아?
아, 언니 저러다가 진짜 어느 순간 갑자기 연락 안 해서 언니 요새 뭐해? 나 연애해 이럴 것 같아.
아니야, 나 결혼 좀. 내가 공소연님 결혼할 사람 생기면 드릉드릉 말하고 싶어서 드릉드릉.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드릉드릉. <laughs> 드릉드릉.
어? 저기 다 울고 계셔.
나 울고 있어? 웃고 있는 거야.
아,
너무 똑같아. <laughs> 어떻게 그래?
내가
나도 이거 검은색 흰색이니까 약간 반짝거리는 거 칠까?
아.
이 생각.
언니도 은장이야?
어, 은장이야. 아, 네.
네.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그럼 다음 달부터는 이제 연계가 되면 여기 확인을 하면 되는 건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하게 될 때 제출 서류 같은 게 있을까요? 이렇게 4개요? 네. <laughs> 저 때문에 맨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네, 아까 전에. 네. 알겠습니다. 네. 건빵이 <laughs> 가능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널 보내는 게, 널 떠나보내는 게.
여기 찰떡파이가 있었거든요, 냉장고에. 야, 늦게까지 야근하느라 저녁 못 먹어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먹을 게 없나 이러고 그거 먹었어요. 아, 맛있는 거 사다 드려야겠다. 너무
내년 22년 3월 1일이나 돼야? <laughs> 어떡해. 나 미치겠어. 아, 일단 알겠어. 일단은 알겠다. 이게 나중에 해야겠다. 알았어. 고마워.
조금만 더 내 눈을 봐줘요. 나의 세상에 당신이.
아, 저는 지금 어차피 못 먹어요. 이제 오늘부터 죽 먹고 금식해야 돼서.
아, 그래요?
아, 이거 처음에는 좀 어색한데 하다 보면 편해요. 근데 손목이 안 아파가지고 좋더라고요.
이게 더라고요.
저는 그거 어디지? 그 막 다이소 같은 데 있잖아요. 아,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저 인터넷.
저 하나 있는데 한번 써보실래요? 이게 유선이거든요.
이거 나랑 비슷.
써보시고 괜찮으시면 쓰셔도 돼요. 어차피 남는 거라 괜찮으시면 사용하시고. 게 있었고 좀 더 큰 게 있었는데 저 손이 조금 작은 편이라서 작은 거 했거든요.
사이즈 작.
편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세 번을 수정을 했거든요. 어제. 아, 이게 네. 네, 상실신고하면서 좀 수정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3월에 이거 조회되는 걸로 최종으로 보면 되는 거 맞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always up, I'm always down. Worry about everyone else. And music like my heroin, but all I hear is poppy. It's down. That's just for drinking. Is anything forever?
추천해달라고.
그렇지. 만 지루하게 되면 나중에 걱정이 많으면 일도 안 돼.
응.
그리고 여기서 또 여기서 돌아가면 될 것 같아.
응.
Wonder what I'll do when the cops come through and the whiskey's run out. 'Cause I've been looking at you since 2:30. Wanna take this downtown. This liquid courage got me way too honest. Put your phone on vibrate, let's catch a vibe, babe, while the sun's down. Hush now, I know we're a little too fucked up to stay still. Love, be as quiet as you can, 'cause if anyone sees, they'll just blow shit up. I don't gotta know if you're taken, I just let you know bedroom's vacant. No one's gotta know, just us and the moon till the sun starts waking up's the only direction I see. As long as we keep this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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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key. You ain't even gotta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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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Us in a king size, keep it a secret. Say I'm your queen, I don't wanna leave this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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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key. Wizard with words telling me my energy's so bewitching. So I'll go first, there's an open bar, let's close this distanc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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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on't make me have to spell it all night. I don't really give a fuck about all the he said, she said bullshit. So pick your poison, love, let's go somewhere a little more exclusive. Take a shot, take a chance, take my hand, boy. Tension so intense like an asteroid. Be discreet, gotta dodge all the tabloids. Let's not think too much, there ain't no problems. So long as we keep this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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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